안녕하세요. 재밌는 이슈입니다. 전 세계는 물론 대한민국을 강타했던 코로나 십구가 현재 해외 입국자를 제외하고 국내에서 열 명 이하로 꾸준하게 유지되면서 정부는 이천이십 년 오월 육일부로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얼핏 현 상황만 보기엔 드디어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가 끝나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아직 백신도 나오지 않은 상황일 뿐더러 많은 전문가들은 코로나 십구가 올 가을에 이 차 대유행이 생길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 십구와의 전쟁이 끝날 기미도 보이지 않고 장기전 양상으로 가다 보니 우리 사회에는 코로나 블루, 일명 코로나 우울증이라는 증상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요. 가장 큰 이유로는 장기간 동안 강도 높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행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외출과 여가활동을 하지 못하고 실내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난달 십사일 취업포털 인크루트와 알바콜은 성인 삼천구백삼 명을 대상으로 코로나 십구 이후 심리 상태에 대해 설문조사를 실시하였는데요. 그 결과 전체 응답자 중 절반 이상이 코로나 블루를 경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새로운 사회적 문제로 부각되고 있는 이 코로나 블루, 우리는 어떤 식으로 극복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재밌는 이슈가 크게 다섯 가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로는 실내 운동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Stay at Home challenge 기억하시죠? 잡생각을 버리고 운동에 집중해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만들어 보세요. 둘째는 게임입니다. 몇몇 분들은 엥? 이라고 의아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코로나 십구 이후 모바일 게임의 이용자 수가 급등하였습니다. 지금 한창 이슈인 동물의 숲 아시잖아요. 셋째는 드라이브입니다. 안전하게 마스크를 끼고 접촉자 없이 오직 차 안에서 드라이브를 즐긴다면 그것만큼 힐링이 되는 게 있을까요? 넷째는 먹고 싶은 거 먹기입니다. 우울할 땐 단 게 좋다고 하잖아요. 실제로 코로나 사태 이후 그런 제품들이 많이 팔린다네요. 그 외에도 본인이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다면 그 행복함 때문에 우울함은 꽤나 줘버릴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규칙적인 수면 시간입니다. 남녀노소 세대 구분 없이 현재 학교나 회사를 나가지 않아 집에서만 보내는 시간이 많을 텐데요. 그렇다고 해서 불규칙적인 수면을 지속할 경우엔 우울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향후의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건강을 위해서 지금부터 미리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것은 어떨까요? 초반부에 말씀드렸듯 점점 안정세를 찾아가고 일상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희망이 생기고 있는 요즘, 이럴 때일수록 더더욱 경각심을 가지고 생활 속 거리두기를 실천해야 하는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재밌는 이슈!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반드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